진짜 오리가 너무 안 나와서 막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안 나온다 이건.
경크요. 은간우님이 썰고 가셨어요. 저는 경크라서 찍어.
이게 레벨들이 너무 다 낮은가 봐요. 봐봐. 아, 맞네. 이러니까 안 나오지.
초능판이라 링크 따보고 없으면.
네, 저는 뭐 투명
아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은간우님이 썰고 시체 무시하고 도망갔어요. 지금 안 깬 동복도.
저는 쓸 수 있는 능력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은간우님이 다른 칼직 오를 수는 있으니까 초능도 배제 못하니까 링크 따보고 은간우님 말 들어보고 달아보죠.
아, 링크 따보죠.
아, 근데 피력하신 게 그게 끝이에요?
그러니까 직업 들어보고 좀 링크 따고 싶은데? 의미가 없을 것 같아.
이것보다 어떻게 더 피력해요?
그러니까 은간우님 직업을 먼저 말하고 맛직 없으면 링크 따는 게 맞잖아요?
아, 그쵸, 그쵸.
뭐 칼직이긴 한데
칼직 정확하게 알려주시네요.
네, 터져가지고 아 지금 투명 있나 해가지고 오른쪽으로 왔거든요.
뭐예요? 직업? 정확히.
병사입니다.
뭔데요? 안녕하세요. 도플갱어 몽어리. 어, 뭐야? 오해하지 마세요. 저 진짜 병사예요.
예?
오해하지 마세요.
어? 잠깐만요.
오해하지 마세요.
나 까마귀 있어요, 님들 까마귀. 저분
아,
그래요. 맞아, 맞아.
벤트직 아니에요?
까마귀길이구나.
맞아요.
비다님 벤트직인가?
하진님 우리 약속했잖아.
그쵸. 우리 또 가야죠.
기억하잖아.
좋아요, 좋아요.
저.
예?
아, 이러면은 도도새로 쌌구나, 암살자가. 이해하셨나요?
그러면은 저 사람이 오리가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도도새를 쏜 거예요. 경크가 나는 상황에서 시체를 패싱했다고 했으니까 그 암살자가 되는 거고.
선생님 터졌고요. 스타치가 터널 가운데 쪽에 있고.
아니, 추릴 필요 없어요. 피피님, 피피님, 초능 탐크.
피핀 절대 안 돼요, 초능.
피피 초능 안 되는데요, 하느님?
절대 안 돼요.
No no no, 탐크, 탐크.
예?
네?
절대 안 돼요.
탐크, 탐크.
이거 하나님 벤트 타는데 비둘기신가요?
잡채님 조관이에요.
그러니까 피피는 절대 안 되는 게 1라 때 저분 재단 들어가고 강여실 때 그때 리포 돼가지고 안 돼요.
근데 저는 벤트 탄 적이 없어요.
그 아는 탐정 있다고 하니까 그냥 하느님 달죠? 달총 해보죠.
달지 말고 15명이 마이크 0 하고 한번 초능 추려보죠.
마이크 0은 안 돼요.
마이크 0 할게요.
혹시 그러면
그러니까 바로 신고하신 거예요?
비둘기신 거잖아요.
터지자마자 신고하신 거예요? 네, 진학홍님?
네, 터치자마자 바로 신고했고 그리고
시체 위치가 어디라고요?
시체 위치가 그 구덩이에서 나와가지고 터널 입구 들어 나가기 전 위에 디귿자 쪽.
혹시
그때
캐거님 뺄게요.
방금
구덩이 같이 들어온 사람이 한 명 더 있었는데?
강당 쥐잡기 하고 계신 분이 하느님이에요?
아, 저.
네, 맞아요.
아, 착한 거인님이에요?
아, 착한 거인.
이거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비다님이 암살자 같고요. 어찌됐든 은간우님이 오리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다님이 은간눈을 도도새를 쏜 다음에 자살을 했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우리님은 병사. 그럼 여기서 초능력자 살아있으면 어찌됐든 피피님 뭐 직공이라도 하고 가는 게 맞는 것 같다고 하거든요. 전 암살자 죽었다고 생각해서.
맞아요.
그 제가 왜 직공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방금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암살 자살했어요, 피피님. 암살 자살했어요.
영매사요.
맛직이요.
누가 멋지기라 그랬어요?
아, 하느님 중립이요. 하느님 중립.
하느님 비둘기.
하느님 또 마이크 했어요? 저 마이크 0에서 몰라요.
그 현우님, 그러니까 초능 터졌을 때 제가 현우님이랑
네, 마이크 0 해놨어요.
강녀에서 만나고 재단 들어가고 그 창고까지 갔는데 어떻게 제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네, 이거 그러면은 추리를 예, 다시 한번 링크 따보죠.
네, 이거 네.
자기 위치 채팅으로 적어줄래요?
아, 시간 부족하니까 그냥 하느님 다는 거 어때요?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아, 도도새일 수도 있잖아요. 달지 말고.
아, 벤트 타는 거 봤대요.
아, 벤트 탄 거 봤어요.
아니, 아니.
예, 예, 봤대요, 봤대요.
영무에 맞히고 피피님 달아보죠.
잘게요, 그러면.
미코님 들어올 때 누구 본 사람 없어요?
피피님 봤어요. 피피님 크로스했어요.
아, 하느님 때문에 링크 못 땄잖아요. 마이크 다시 영할게요.
오리 두 마리. 까마귀도 죽었고 오리 두 마리다.
근데?
바보한가?
시체치 강당이고 제가 썰었어요.
아, 저도 썰었어요.
왜요?
말 끝나고 할게요.
저는 그러니까 제가 구덩이 제가 먼저 와가지고 주고 나서 뒤로 구덩이 안쪽 맨 안쪽으로 들어와 있었는데 그때 피피님이랑 같이 우리님이랑 같이 들어오고 나서 피피님 먼저 빠지시고 제가 우리님 뒤따라가는데 터지셨거든요.
네, 그래서요?
그래서 저는 피피님이 초능 같아가지고 제가 썰어봤고요.
10초
잘 썰었네요.
아까,
동안 10초 동안 못 움직여야 되는데. 아, 그럼 진아콩님이 보안관이라는 거예요?
네네네.
저 자경. 아, 제가 주군님 썰었어요. 터입에서.
아, 너무 직공 게임 된 것 같은데 우리 두 명밖에 안 남았는데.
예, 예. 근데 어쩔 수 없이 우리 진화콩 착한 거 이렇게 세 명의 칼직인데 우리님 병사고 진화콩님 방금 잘 썰었다고 해가지고 제가 자동으로 자경단이 될 수밖에 없어요.
착한 거님은 주군님은 왜 써신 거예요?
근데
주군님이 제가 터입 앞에 있었는데 거기까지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썰 수밖에 없었어요.
거기에 미션 있는데 거기 들어와서 쏜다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데?
아니, 미션 없어요. 터입 입구에 미션 없잖아요.
미션 있어요?
터입 액자에는 미션 있는데 터널에는 미션이 없잖아요. 터입 왼쪽 입구. 구덩이 가는 길.
예? 제가 본 건 좀 다른데.
일단 그러면요, 제가 다른 사람이라도 다른 거기가 추릴 수 있으니까 혹시 자기 위치 한 번만 적어줄래요? 저는 T 오른쪽에 있습니다.
뭐 센서나 엔지가 다 잡을 수도 있잖아요. 무언가를 보고. 근데 뭐 달 거 아니면은 뭐 건디 하실 거죠?
잡채님 조간으로 본 거 없어요?
없는데요. 그 진아콩님 열심히 쫓아갔다는 거?
미션이나 할까요?
하요 하요.
와요. 칼이지만 칼이 아니네.
까마귀 판이라서 저는 숨어 있을게요.
까마귀 판인데 까마귀가 죽었잖아요.
네. 아, 죽었어요? 아, 맞다, 맞다. 그러면 안 숨을게요.
자체님 밑으로 보니까 안 찍혀
저 터지면 핫지.
미친 사람.
잡채는 경크. CHH 역뒷자. 아쉽다 이거.
저기요. 저기요?
할 말 있으신가요?
네?
할 말이요?
네네.
제가 스파이 찍었는데 비코님이 도도새인 정도?
아하.
에이, 거짓말.
아 진짜.
아 이거 복수자로 킬했으면 좀 괜찮았을
안 믿어요.
아 진짜 진짜.
텐데.
아 진짜 진짜.
아 잡채님 좀만 더 저한테 가까이 오시지. 아쉽네요.
오, 하찌님 트로피.
와, 트로피다.
비다님은 암살자 맞네요.
저예요.
아니, 너무 불을 너무 빨리 껐어.
뭐 아무튼 막판이었습니다. 캐리.